골목길로 들어오면 이런 집이 지금도 그대로 있어. 와, 40년 전에 올라왔을 때 이쪽이 단주택 300만 원 했었는데, 아이씨, 그때 하나씩 사놨어야 되는데. 저기 주차를 안 해. Everyday, happy time. 이게 맞는 영어야, 이거? 맞는 영어야, 이거? 아, 여자만 아구찜. 뭐야, 이게 여자만 아구찜. 여자만 먹는다는 소리야. 뭔 항구 이름이야. 여자만. 아이고, 씨. 아구찜 하나가 얼마야? 2인 23,000원이고, 3인 2만 4인. 아, 이거 재벌들이나 먹지. 오, 여자만이란 말이 여기 있구나. 전남 여수시 화정면 여자들을 중심. 오. 북쪽 순천 지역의 순천만이라고도 불리운다. 그 말을 이렇게 갖다 설명을 해놨네. 여자가 이런 여자구나. 순천만을. 아, 여자만. 여자만 먹는다는 소리로 알았잖아.